안녕하십니까. 에이치오엔터테인먼트 대표 백성실입니다. HO 엔터테인먼트에서 유튜브 방송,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 코로나19로 인해 인터넷 방송에 집중을 받고 있는데 이런 화두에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박스 스튜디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방송 스튜디오 관련 국내, 해외, 글로벌의 마켓 시장을 조사를 하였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오래 사용한 동영상 앱으로는 당연 1위가 유튜브로 나와 있고요. 국내 성인 남녀 10명 중 6명은 유튜버 방송을 꿈꾸고 있습니다. 제일 많은 것이 일상, 게임, 음악, 요리, 음악 순으로 유튜버 크리에이티브를 하고 싶어하는 것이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온라인 버즈량 추이를 보시면은 2016년도부터 2018년도에 46만 2,479건으로 점차 버즈량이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1년 동안의 유튜브 방송 업로드 개수는 400시간 이상이며 월 평균 글로벌 이용자 수는 19억 명, 유튜브 사용 시간은 10억 시간 이상, 전 세계 유튜브 채널 수는 37억 9천만 개 이루고 있습니다. 반면 국내에서는 유튜브 채널 수는 15,122개로 퍼센트로 따지면 99.9999602%에 달하는 글로벌 마켓 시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HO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하고 있는 박스 스튜디오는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자 합니다. 2019년 인터넷 방송을 보시겠습니다. 왼쪽 화면의 배경화면을 보시면 먹방, VJ, 인터넷 강의의 백그라운드 화면이 가정집이나 교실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것을 좀 더 나아가서 왼쪽 화면을 보시면 인테리어를 조금 이제 돈을 들여서 하는데 보시면 가상 스튜디오를 공간에 적용을 한다든지 또는 인터넷 방송 전문 스튜디오에 가서 촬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2020년 인터넷 방송의 broadcaster 사이버 스튜디오를 소개하겠습니다. HO 엔터테인먼트에서 박스 스튜디오는 4차 산업혁명과 5G 기술, AR, VR, 실감형 미디어 콘텐츠의 선두주자로 나아가겠습니다. 사이버 방송 스튜디오 솔루션 사업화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왼쪽 화면에 보시면 미디어 촬영한 리소스를 활용을 해서 박스 스튜디오로 접목을 시킨다라고 하면 고가의 장비 KBS, SBS에 사용하는 사이버 스튜디오를 이제는 간략한 간단한 에셋 구입으로 통해서 자기에 맞는 컨텐츠를 공급, 서비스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크게 사업화 전략을 세 군으로 잡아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인터넷 미디어 방송이고요. 제일 큰 것이 유튜브 방송, 그리고 네이버, 트위치, 아프리카 TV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공기관, 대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사이버 회의, 사이버 강의, 이러한 모든 곳에 접목을 할 수 있고, 점차 5G 관련해서 LG유플러스, SK텔레콤, KT, 5G에 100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박스 스튜디오의 컨텐츠 공유 생태계를 보겠습니다. 왼쪽에선 에셋을 퍼블리셔가 공급을 하면은 거기에 공급하는 비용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박스 스튜디오 솔루션에 에셋을 등록하면 됩니다. 사용자는 오른쪽에 있는 방송 크리에이터 분이 에셋을 구매를 하게 되겠고요. 구매된 에셋을 활용해서 영상 편집, 실시간 방송, 방송 송출, 에셋 편집, 인터랙션 기능을 해서 더 차별화된 콘텐츠를 인터넷 방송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박스 스튜디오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인 크리에이티브가 녹색 배경에 그린 라이트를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박스 스튜디오의 프로그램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편집, 가공을 해서 솔루션을 스트림 라이브 방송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기존의 방송들은 그린 라이트를 이용해서 뭐 동영상이나 2D들을 적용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좀 더 차별화돼서 3D 방송에서 사용하는 인터랙션 기능들을 더 활용해서 100분 퀄리티 있는 영상을 제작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스트리밍 서비스의 경쟁사를 분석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 중에는 미국의 OBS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OBS 스튜디오는 무료 솔루션으로 전 세계에서 1위로 사용하고 있는데 가장 문제점은 언젠가는 미국에서는 과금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포토샵 사용하듯이 2, 3년 이후에는 얼마의 정액제라든지 일정 비용을 받을 수 있는 게 OBS 스튜디오고요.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네이버에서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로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사용 방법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좀 많이 어려워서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박스 스튜디오의 차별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콘텐츠의 인터랙션 기능 사이버 스튜디오는 영상 편집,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 서비스, 방송 송출 서비스, 에셋 구입 및 활용, 3D 가상현실을 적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개발 일정 및 자금 계획은 1단계와 2단계, 3단계로 전체적으로 나누어 보았고요. 저희는 1차년도, 2022년도에는 기획, 개발 중에 있습니다. 사전 준비로는 내부적으로 개발진이나 어떤 전체적인 기획은 다 완료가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사업계는 스텝 3로 나눴고요. 스텝 1에서는 기업 투자 기간으로 2020년도, 2021년도까지 기업에서 투자를 해서 프로젝트 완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스텝 2에서는 운영 및 회수 기간으로 잡았고, 스텝 3에서는 상장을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추어 인력계획 및 추정손익을 잡아보았습니다. 추정손익은 전체 5년 후에 100억의 매출을 기본으로 해서 데이터로 2024년까지 계획 목표를 잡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인터넷 방송의 솔루션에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HO 엔터테인먼트만의 개발 인력군들이 있습니다. HO 엔터테인먼트 개발 인력들은 넷마블 엠파크에서 10년 이상 개발진들이 모여서 전체 인원의 55% 정도의 인력들로 핵심 인력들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HO 엔터테인먼트는 홀로그램 인터랙티브를 표방하고 있고요. 홀로그램의 HO자를 따서 HO 엔터테인먼트로 사업명을 만들었습니다. 2020년도에는 LG 플러스, 관세청, 2019년도에는 인천 실감체험관 이러한 곳에 지속적으로 창업 이외에 VR, AR에 집중적으로 콘텐츠를 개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포트폴리오를 2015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저희가 대표적인 콘텐츠를 모아봤는데요. 90% 이상이 VR, AR에 집중적으로 콘텐츠를 개발 서비스를 하였습니다. 전체 VR, AR 관련된 특허 기술 보유는 4건으로 4건의 보유와 기술 연구소, 이러한 어떤 특허, 전체적인 증명할 수 있는 기술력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박스 스튜디오에 대해서 발표를 마치겠고 최선을 다해 목표 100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